연습문제 1번. 자, 주어진 거 볼게. 얘는 PA 교집합 B를 PB로 나눈 게 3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PA 교집합 B를 PA로 나눈 게 4분의 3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A 합집합 B가 9분의 5. 그러면 그림을 그려볼까? 이렇게 A가 있고 B가 있어요. 이렇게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이제 9분의 4가 되는 거고, A 더하기 B 더하기 B 더하기 C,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9분의 5가 되겠네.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9분의 5 이렇게. 그런데 주어진 건 뭐야? B분의 B분의가 뭐야? 얘가 B 더하기 C죠. B 더하기 C분의 B, 얘가 3분의 1인 거야. 그러니까 3B는 B 더하기 C. 그러니까 이 B가 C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A가 얼마야? A 더하기 B. A 더하기 B분의 역시 B. A 더하기 B분의 B가 4분의 3. 그러니까 4B는 3A 더하기 3B. 그럼 3B 넘어가면 B는 3A. 이렇게. B는 3A가 된다. B는 3A. B가 3A니까 여기다가 3A를 대입하면 C는 6A야. 6A. 이렇게 곱해지는 거니까 C는 6A. 그럼 다 더하면 얼마? A, 3A, 6A, 10A. 10A가 9분의 5. 그러면 5, 20, A는 18분의 1로 계산하면 돼. A는 18분의 1. B는 얼마가 돼? 18분의 3. C는 18분의 6. 근데 구하는 건 뭐였어? A 교집합 B니까 18분의 3. 얘는 18분의 3. 다시 말해서 6분의 1이죠. 2번. 오른쪽 표는 어느 테니스 동호회 40명. 이 동호회 회원 중에서 임의로 뽑은 한 명이 남성이었을 때, 남성이라는 조건 하에서 이 회원이 전국 대회 출전 경험이 있는 회원일 확률. 경험이 있는. 그러니까 15 더하기 7분의 7 이렇게 되는 거예요. 22분의 7 됐나요? 3번 P지역 주민 600명과 Q지역 주민 400명을 대상으로 전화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P지역 주민의 55% 몇 명이에요? 6, 5, 30, 330명?
Q 지역 주민의 65%, 4, 6에 24, 4, 5, 20, 260명 조사에 응하였대. 이 1000명의 주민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뽑았더니 조사에 응한 사람이었을 때 이게 조건이 되는 거야. 총 몇 명이야? 330, 260이니까 590명. 이 사람이 Q 지역 주민일 확률 260. 없어지면 되겠죠. 59분의 26. A 주머니에는 흰 구슬 3개, 검은 구슬 4개가 들어있고, 이렇게 해서 A 주머니에는 흰 구슬이 3개, 검은 구슬이 4개. B 주머니에는 흰 구슬이 2개, 검은 구슬이 4개가 들어있어. A, B 두 주머니 중에서 한 주머니를 임의로 택하여 두 개의 구슬을 동시에 꺼낼 때 나온 구슬이 서로 다른 색일 확률. 서로 다른 색일 확률 어떻게 돼요? 서로 다 달라야 되니까 흰 구슬, 검은 구슬 이렇게 꺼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A를 택했을 때 2분의 1 곱하기 7개 중에서 2개를 택하는데 3개 중에서 하나, 4개 중에서 하나 이렇게 택하면 되겠죠? 2분의 1 곱하기 7C는 21이죠. 3 곱하기 4, 3, 7에 21, 2, 7에 12 약분되니까 7분의 2가 되겠네요. B구슬은, 아니 B주머니에서 택했을 때는 역시 2분의 1 곱하기 6C2, 두 개 중에서 하나, 네 개 중에서 하나 이렇게 꺼내면 되겠지? 6C2는 6 곱하기 5, 2 곱하기 1이니까 15. 2분의 1 곱하기 15분의 2 곱하기 4. 그럼 약분해서 15분의 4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랑 이거 더해주면 되겠네. 그럼 7은 7, 7, 5, 35, 105. 그 다음에 30 더하기 4, 7이 28. 그러면 105분의 58 이렇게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5번 두 사건 A, B는 서로 독립이래. 그러니까 P, A 교집합 B가 PA, P, B 이게 4분의 1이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P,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3분의 1이라. 그럼 A, B가 독립이면 얘도 P, A, P, B의 여집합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잖아. 3분의 1. 그지?
그러면 PB 그럼 여기서 이거랑 이거 더하면 A잖아. P A 교집합 B랑 더하기 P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거 더하면 얼마야? 12분의 7. 얘가 뭐냐면 PA야. PA. 그렇잖아요. 그림으로 봐봐. 여기 그림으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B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교집합 얘랑 PA B의 여집합 이건 차집합 A 차집합 B잖아. A 차집합 B는 여기죠. 그지? 더하면 PA지. PA가 얘가 12분의 7이 되는 거야. 그럼 PB는 얼마예요? PB는 4분의 1 곱하기 7분의 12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지? 그러면 4 이렇게 약분되니까 4, 32, 7분의 3이 되겠습니다. 6번 사건 A, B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A, B가 서로 독립이면 A의 여집합, B의 여집합도 서로 독립. 맞는 얘기고. A와 B가 서로 배반이면 뭐라 했어? 종속이라 했지? 그럼 얘는 0이냐? 배반이라는 것은 뭐야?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라는 소리예요. 얘는 다시 쓰면 P, P, A 얘를 A 교집합 B 이거잖아. 근데 얘가 0이니까 0이지. 맞는 얘기지. A, B가 서로 배반이면 A와 B는 서로 독립이다? 배반이면 종속이라고 해야지. 디귿은 틀리네. 4번 배반이면 종속이다. 배종호. 자, 7번 ABC 세 축구 선수가 페널티킥을 성공할 확률이 이렇대. 그러니까 A, B, C 세 선수 중 두 선수만 페널티킥을 성공할 확률을 구하세요. 두 선수만 성공한다. 그러면 얘는 성공, 성공, 실패 이런 거잖아. 성공, 실패, 성공. 실패, 성공, 성공. 그럼 이거 얼마야? 2분의 1, 4분의 1, 3분의 1, 2, 8, 2, 4, 8, 3, 24분의 1. 2분의 1 곱하기 실패 4분의 3, 3분의 2, 24분의 3, 2, 6. 실패할 2분의 1, 4분의 1, 3분의 2, 24분의 2. 그러니까 24분의 9가 되겠죠. 3으로 약분되지? 3, 8에 24, 3, 3은 9, 8분의 3이 되겠습니다. 8번 흰 공 2개, 검은 공 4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이렇게 상자가 있는데 흰 공이 두 개래. 두 개. 그 다음에 검은 공이 네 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요. 그 색을 확인하고 다시 넣는 시행을 6번 반복한대. 이게 무슨 뜻이냐면 빼고 보고 확인하고 넣는 거야. 그러니까 각각의 시행은 서로 독립이 되겠지. 6번 반복할 때 마지막 시행에서 세 번째로 흰 공이 나올 확률은 세 번째로 마지막 세 번째, 자, 1, 2, 3, 4, 5, 6 있는데 마지막에 흰 공이 딱 나와야 돼. 이렇게 흰 공이 딱. 그럼 앞에 흰 공 몇 번 나와야 돼? 두 번 나와야 되겠지. 그지? 앞에 흰 공이 이렇게 두 번, 적어도 두 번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검은 공 나오면 돼. 이렇게. 그럼 얘네들 줄 세우면 되잖아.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검은 공, 두 개 흰 공. 그 다음에 흰 공이 나올 확률이 얼마야? 6분의 2, 3분의 1이죠? 3분의 1이 몇 번? 두 번. 그 다음에 3분의 2가 세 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요거 계산하면 얼마냐면 10이야, 10. 10 곱하기 3, 3은 9. 81 곱하기 3분의 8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는 3, 3, 8에 24, 3, 8에 24, 3, 1은 3분의 80 이렇게 되는데 맨 끝에 흰 공이 딱 나와야 돼. 흰 공이 무조건 나와야 되니까 얘는 2분의 1을 곱해줘야 돼. 됐나요? 아니, 몇 분의? 3분의 1을 곱해야지. 흰 공이 나와야 되니까 3분의 1을 딱 곱해야 돼. 3분의 1을 곱하면 729분의 80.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9번. 두 배구팀 A, B가 4번의 경기를 할 때 A팀이 모두 이길 확률은 8분의 1이라 한다. A, B 두 팀이 5번의 경기를 할 때 A팀이 두 번 이길 확률을 구하시오. 자, A, B팀이 4번 경기를 할 때 A팀이 모두 이길 확률이 8분의 1이야. 그럼 A팀이 이길 확률은 3분의 1의 4제곱이 8분의 2, 81분의 1이라는 거니까 A팀이 이길 확률은 3분의 1이 되는 거고 B팀이 이길 확률은 3분의 2가 되는 거죠. 비기는 경우는 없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A, B 두 팀이 5번의 경기를 할 때 A팀이 두 번 이길 확률이야. 그러면 A팀이 이기고 5번 하는데 이렇게 3번은 져야 돼. 그러면 얘도 5C2 이길 확률이 3분의 1이 두 번, 그 다음에 3분의 2가 세 번 이렇게 되겠죠. 5C2는 10이죠. 10 곱하기 243분의 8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243분의 80. 1부터 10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10개의 공이 들어있는 상자에서, 자, 1부터 10까지 10개 들어있대. 임의로 한 공을 꺼낼 때 소수가 적힌 공이면 동전을 4번 던진대. 소수는 뭐뭐 있어? 2, 3, 5, 7 이렇게 있죠. 얘네들이 걸리면 동전을 4번 던진대. 동전을 4번. 소수가 아닌 수가 적힌 공이면 동전을 3번 던진대. 소수가 아니야? 그러면 3번 던진다. 이때 동전의 앞면이 3번 나올 확률은, 그러니까 소수가 나올 확률이 얼마냐면 10분의 4예요. 10분의 4. 다시 말해서 5분의 2. 그 다음에 4번 던져서 동전이 앞면이 3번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면 4번 중에서 3번 앞면이 3번 나오고 뒷면이 1번 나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어떻게 돼? 5분의 2 곱하기 4C3은 4. 얘는 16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 4, 4, 16, 2, 10분의 1이 됩니다. 10분의 1. 그 다음에 소수가, 이번에 소수가 안 나올 확률은 10분의 3이죠. 아니, 10분의 6, 5분의 3. 5분의 3 곱하기 동전 3번이 다 앞면 나와야 돼. 8분의 1. 이렇게 5, 8에 40분의 3. 이거랑 이거 더해주면 되겠다. 40분의 4니까 40분의 7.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